호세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 자녀. 여호와께서 고멜이 낳은 자식들을 위하여 지어주신 이름은 호세아가 이스라엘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와 관계가 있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이스르엘이라 불렸는데 그 이름은 여호와께서 흩으신다는 뜻으로서 장차 여호와께서 예후 왕조에 대하여 하실 일을 보여주고 있다. 여호와께서는 예후 왕조를 심판하셔야만 했다. 왜냐하면 예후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지 않으면서 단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아합 가문을 대학살하였기 때문이다. 둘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라 하였는데 그 뜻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는 의미다. 셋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라 하였는데 이는 내 백성이 아니다는 뜻이다. 이 이름들이 가리키는 바는 자명하다. 여호와께서는 자신께서 언약하신 바의 축복을 거두시고자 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호세아는 또한 앞으로 좋은 날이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였다. 호세아는 통렬한 심판을 선언한 후 곧이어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긍휼의 약속을 전하였다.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일 장 십일 절. 그때의 형제들의 이름은 암미, 즉 나의 백성이라 하고 자매들의 이름은 루하마, 즉 자비라 하게 될 것이다. 질투하는 남편. 일 장에 이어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통렬히 고발한다. 너희 어미와 쟁론하고 쟁론하라. 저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저희 남편이 아니라. 이 장 이 절. 호세아의 아내인 고멜은 풍족하게 되리라는 희망으로 다른 남자를 쫓아갔음이 분명하다. 그러므로 그녀는 풍요한 수확을 거둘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서 그 지방의 바알들, 농업의 신들을 섬긴 여호와의 아내인 이스라엘을 상징하게 되었다. 비록 예후가 이세벨로 인하여 숭배하게 되었던 두로의 바알을 멸절시켰을지라도 비와 풍요의 신들이었던 가나안 본토의 바알들을 섬길 여지는 충분하였다. 때때로 그와 같은 예배의식은 베델에 산당을 세워놓고 금송아지를 모신 채 여호와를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의식과 혼합되었던 것 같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남편이시다. 여호와는 자신의 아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그 바알들로부터 옷과 기름과 곡식을 기대한 것에 대해 화를 내셨다. 그래서 그는 아내에게 주었던 선물들을 빼앗아 버리셨던 것이다. 소망의 문. 이와 같은 진노 후에 여호와께서는 믿을 수 없는 더 크고 소망스러운 것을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다.
즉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던 그 첫사랑의 때로 돌아가시겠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저를 계유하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저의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호세아는 새로운 시대가 동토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여호와께서는 다시 목자로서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실 것이다. 고통의 뿌리 아간이 그들 가운데서 제거되고 이제는 미래, 미래를 향하는 소망의 문이 그들 앞에 활짝 열린다. 여호와께서는 다시금 그들과 언약을 세우시고 선물들을 허락하실 것이다. 심지어 그들이 이방의 종교 안에서 구하였던 피와 밭을 그 선물로 더하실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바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사 절, 즉 치료되라 열리라는 말을 들었다. 죄와 심판의 벽은 무너진다. 율법의 저주가 레위기 이십육 장, 신명기 이십팔 장 임한 것과 마찬가지로 약속 역시 성취된다. 이 세상에서의 삶. 호세아가 곡식과 기름에 대하여 언급했다고 해서 놀랄 것은 없다. 대신에 내 백성이 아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고 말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는 이 세상에서의 삶과 상당히 관계가 있다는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할 것이다. 본래 그의 백성이 아닌 자이다. 참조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그러나 은혜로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부름받는다. 호세아서에 있는 놀라운 약속은 모두 우리를 위한 약속이다. 우리는 그 약속들을 요구, 요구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과 문화를 구해내기 위하여 이 시대의 바알들을 바라보아서는 안 될 것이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며 창조계는 구속받을 수 있고 축복의 문이 열릴 수 있다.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상징적인 격리. 이와 같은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 신실하지 못한 신부가 어떻게 다시금 본 남편을 그리워할 수 있었을까? 호세아는 이 역시 그 자신의 생활 가운데서 나타내 보여야만 했다. 여호와께서는 호세아에게 명하시기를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같이 다른 남자를 따라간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셨다. 호세아는 다시금 여호와의 말씀에 복종하였다. 호세아는 노예 한 사람을 사는 대가를 치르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구 절, 노예로 전락한 아내를 구속하여 데려왔다.
그가 대가를 지불하고 구속한 자는 고멜이었다. 그녀가 노예 상태로 전락하게 된 것은 그녀 자신의 부도덕한 생활에서 비롯된 것으로 당연한 귀결이었다. 호세아는 먼저 그녀를 격리시켰다. 그 자신 역시 그녀와의 접촉을 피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른 누구도 그녀와의 접촉을 하지 못하도록 조처하였다. 호세아는 이렇게 함으로써 그녀가 신실한 자로 훈련되기를 소망했던 것이다. 그녀를 이렇게 격리시킨 것은 장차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을 상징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감으로써 보좌, 왕과 제단, 제사장으로부터 격리될 것이다. 이 포로 생활 내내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옛 다윗의 왕조를 동경하게 될 것이다. 삼 장 일 절로 오 절. 하나님은 한 번도 목적 없이 심판하신 적이 없으시다. 그의 심판은 자신의 백성을 훈련시키시는 한 과정에 해당된다. 사. 지식의 부족으로 인한 결핍. 제사장들의 사역. 오늘날 우리 중에 일부에서는 제사장들의 사역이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 정도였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종종 있는 것 같다. 그러나 그러한 생각은 전적으로 잘못된 것이다. 모세는 레위인들에 대해 노래하기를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라고 하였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 절. 참조 말라기 이 장 육 절 이하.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가르쳐 완전하게 하도록 부름받은 자들이었다. 그들의 주된 임무는 율법을 백성들의 마음에 새기는 것이었다. 만일 백성들이 자신들에게 부여된 임무를 기계적으로 행한다면 성전에서의 모든 예배는, 예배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었다. 그런즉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 근거는 언제나 주님의 뜻을 아는 지식에서 비롯되어져야만 한다. 그렇지 않고 단지 기계적인 의식과 행위를, 행위에 불과하다면 그것은 참된 예배라 할 수 없는 것이다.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제사장들이 레위와 맺은 특별한 언약을 지킬 때만이 그 효력이 잘 나타날 수 있었다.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십계명을 어기고 있었다. 사 장 일 절 이하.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에 대하여 선지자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 도다. 사 장 육 절. 깨닫지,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패망하리라. 사 장 십사 절이라고 탄식하였다. 거짓 숭배와 거짓 희생 제물. 제사장직에 임명되는 자는 국가 관리가 되었다. 그들은 출세한 종복이요 관료였다. 그들은 백성들의 죄를 먹었다. 사 장 팔 절. 그들은 지식을 외면하였으며 언약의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바를 저버렸다. 백성들에게 토라, 즉 여호와의 율법을 가르치는 대신에 거짓 예배를 권장했으며 가나안 족속의 의식에 따라 희생제물을 바치도록 가르쳤다. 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그 결과 제사장들에게는 지식, 즉 언약을 따라 사는 삶을, 삶은 찾아볼 수 없었으며 따라서 백성들 역시 그들과 마찬가지로 파멸의 길로 가고 있었다. 그들이 지극히 경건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양떼와 소떼를 이끌고 여호와를 찾아 헤맬지라도 여호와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는 한 여호와를 만나지 못할 것이다. 오 장 육 절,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십 장 일 절. 참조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이하, 미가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 이사야 일 장 십 절 이하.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육 장 육 절. 참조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십이 장 칠 절. 파멸의 길로 향함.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을 알지 못하는 것, 즉 자신의 율법을 보유하지 못한 것 때문에 화를 내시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지는가. 제사장들의 잘못된 지도력 때문에 야곱이 열 지파, 즉 에브라임은 파멸의 길로 향하고 있었다. 호세아는 열정적으로 외치면서 이스라엘은 어린 암소와 같이 그 마음이 완고하며 에브라임은 우상과 연합하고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열방과 혼합되니 뒤집지 않는 전병이요 칠 장 팔 절 이하 어리석은 비둘기 칠 장 십일 절 이하라는 불평과 비난을 우박을 퍼붓듯 퍼부었다. 베델은 금송아지 우상과 형식주의에 빠진 제사장들 때문에 머지않아 심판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제사장들에 의해 미혹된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 그들 역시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사 장 구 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호세아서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호세아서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깊은 경륜을 깨달아 복종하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